하나님 말씀은 구약의 사무엘상 일 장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팔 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교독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벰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를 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불빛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처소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지재반 집사님들은 다 나오셨네요. 어제도 열 시가 넘었던 것 같은데, 그죠? 열 시가 넘기까지 또 훈련하시고 교회 나오셨었는데 새벽에 다 나오셨네요. 오늘도 살아갈 새 힘과 용기를 우리 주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사무엘상 본문이 들어갑니다. 어, 그래도 우리에게 익숙한 대목들이 많이 있고요. 또 역사서기 때문에 사건들이고 스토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통독해 나가기가 좀 수월한 그런 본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성경은 이제 이스라엘의 초대 임금이었던 사울 임금이 어떻게 준비되어졌는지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또 인도하심이 드러나는 그런 장면들인데요. 왕정시대가 준비되어져 가는 모습들, 그리고 사울 왕이 세워지는, 그리고 사울 왕의 마지막 모습까지가 사무엘상이고요. 그 가운데 다윗이 준비되어져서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는 이 대 임금이 되는 모습들이 이제 사무엘 하에 계속해서 진행되어져 갑니다. 어, 그러니까 사무엘상 성경은 사무엘과 사울 임금, 이 두 사람이 주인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 일 장 본문은 깊은 슬픔에 잠겨있는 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나라는 여인인데 오늘과 내일은 일 장에서 이 한나의 기도를 함께 우리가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한나는 너무나 큰 슬픔과 또 괴로움에 가득 차 있었죠. 무엇 때문에 그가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자녀가 없기 때문에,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남편의 둘째 아내인 브닌나가 이런 자녀가 없는 한나를 괴롭게 하며 마음을 아프게 했기 때문이죠. 그의 대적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 정도로 힘든 관계 속에 있는 한나였습니다. 이런 한나의 마음을 남편인 엘가나는 어떻게 위로하고 있습니까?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이 남편의 위로가 한나에게 도움이 되었을까요? 왜 우냐? 어찌 우냐? 이렇게 말하는 남편의 위로 어떠했을까요? 한나의 마음을 아는 것도 같고 모르는 것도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별로 위로가 안 되었던 것 같은데요. 아마 한나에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남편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미 둘째 부인을 얻어놓은 것만 봐도 정상적이지가 않죠. 그렇죠? 뭔가 문제가 있는 그런 가정 아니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누구도 이해해주지 못하고 누구 앞에도 꺼내놓을 수가 없는 슬프고 답답한 이 한나의 마음을 어디에서 그녀가 토로하고 있습니까? 누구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자, 구 절과 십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이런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한나의 모습을 성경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줄 것 같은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모든 슬픔을, 답답함을 꺼내놓고 있는데요. 자신의 모든 감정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쏟아놓고 있는 그런 한나입니다. 하나님만은 내 마음의 깊은 곳까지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자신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상처를 아시고 처지를 이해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한나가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한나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한나의 기도에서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 절 말씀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어떻게 기도합니까? 통곡하고 있죠. 통곡합니다. 지금 한나가 어떻게 기도하는 것입니까? 솔직하게 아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솔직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감정과 생각을 숨기지 않습니다. 포장하지 않습니다. 그럴듯하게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둘러대지 않고 있습니다. 진실하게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는데요. 브닌나 때문에 가슴 속에 일어나는 분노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그 대적 때문에 일어나는 분노, 어쩔 수 없는 그 괴로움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쏟아놓고 있는 것이죠. 이런데도 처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남편에 대한 그 속상한 마음도, 그 원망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것도 쏟아놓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자신에게는 자녀를 주시지 않는, 아들을 주시지 않는 하나님께 대한 서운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마음을 담아서 솔직하게 진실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한나인 것입니다. 지금 한나가 통곡하며 기도했다는 것이 바로 이 대목인데요. 자신의 감정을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 쏟아놓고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을 이미 아시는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꺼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솔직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 기도, 한나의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두 번째는요, 믿음으로 아뢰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처럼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감정과 또 모든 상황을 숨김없이 솔직히 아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이죠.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지금 한나가 뭐라고 하나님께 서원하고 있습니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당장은 뭐, 뭐 기미도 없습니다. 어떤 희망도 없습니다. 당장 자녀가 생긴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아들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생명의 주인이 누구라고 인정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 앞에 신뢰의 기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러면 하나님께 다시 그 아들을 돌려드리겠노라고 믿음으로 서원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내 기도를 들으실 것을 확신하면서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한나의 기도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있는데요. 또 하나의 기도 어떤 모습일까요? 솔직하게 기도하고요. 있는 그 상황대로 내 감정을 가지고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신뢰하며 나아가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고 사람들의 시선이 어떠하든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서 성전에 있던 엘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술 취한 것이 아니냐 너. 그렇게 오해했던 것이죠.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령을 통한 것뿐이오니. 지금 한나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까? 오직 하나님 앞으로만 나아가는 것이죠. 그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 슬픔을 아뢰면서 다른 사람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 안에 누가 있든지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있는 것도 까먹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는 것이죠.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이런 기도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해 주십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믿음으로 간절히 구하는 그녀의 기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으로 찾아와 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을 이어서 내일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하나님께서 사무엘로 응답해 주십니다. 사무엘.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사무엘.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이름으로 그녀의 삶에 아들을 주시죠. 그렇죠? 아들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방황하는 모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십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축복하시고 다시 바른 길로 이끌어내셨던 것인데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던 이 한나의 삶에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사무엘로 이루어졌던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솔직하게 내려놓으며 믿음으로 구하고 간절히 기도해야 할 우리의 삶의 기도 제목은 과연 무엇입니까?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숨김없이 아뢰는 복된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렇죠? 우리의 모든 감정도, 우리의 모든 형편도, 처지도, 상황도, 문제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죠. 그런다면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들으심을 신뢰하면서 오늘 이 아침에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또한 간절한 기도로 나아갈 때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을 붙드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고.